첫 번째는 교정치료에 대한 경험이 충분한가를 먼저 보셔야 돼요. 이 원장님이 경력이라던가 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검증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교정과 전문의라고 하는 경우 중요할 것 같고, 석사, 박사, 이력도 참고사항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. 병원을 꾸준히 운영을 하고 그 병원에서 꾸준히 교정 환자들을 아무 무리 없이 잘 보고 있느냐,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병원에서 중간중간에 검사를 충분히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느냐. 처음에 딱 사진 찍고 그냥 의사가 시키는 대로 해, 이렇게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중간 검사를 하고 사진도 중간중간에 찍어가면서 충분히 중간 과정에 대해서 좀 잘 체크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있는 병원을 찾으시는 게 좋습니다. 세 번째, 소통이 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즉, 의료진과 환자분들과의 소통이 정말 중요해요. 내가 필요한 부분을 충분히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부분을 들어주고 반영해 줄 수 있는 그런 원장님인가를 찾으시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